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대장동 버스라고 혹시 기억하십니까? 당시에요, 정말 엄청난 규모의 큰 버스, 대형 버스였죠. 그 대장동 버스라고 이제 이름이 이제 붙여져 있습니다. 그 버스가 여러 대 있었어요. 당시 이제 대선 무렵에 전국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엄청난 위용을 이제 과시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재명 그 캠프, 그 진영에서요, 대장동 버스를 보면 경악했습니다. 공포를 느꼈다 그래요. 그 당시 그 개딸을 공포에 떨게 했던 대장동 버스, 그게 대선 끝나고 이제 한동안 사라졌었는데요. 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정말 대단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그 대장동 버스가 궁금하실 겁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바로 이런 모습이죠. 자, 그 사라진 대장동 버스가 지난번 MBC 그 앞에서 집회를 할 때요, 그 부근에 나타났다고 해요. 공영의 모자만 쓴 노영 편파방송, KBS MBC 공영방송 폐지 국민운동. 아, 그 위용 보십시오. 그 버스도 굉장히 커요. 원래는 그 아래 1조 6천억 국민 약탈, 인허가권자 이재명 구속하라, 대장동 버스 이렇게 돼 있죠. 대선 무렵에는 이게 이제 선거법에 걸리니까 이재명 대신에 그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이라고 표현했었는데, 이게 말이죠. 전국을 다니면서 일으킨 효과도 상당히 크다고 저는 봅니다. 위용에 압도당합니다. 좌파들이 원래 이런 걸 보면은요, 저격을 하고 뭐 태클을 걸고 그러는데, 이 대장동 버스는 워낙 압도적인 위용이라 그런지요, 감히 저들이 대항할 엄두를 못 냈던 것 같습니다. 뭐 시비는 조금 그렇겠지만 큰 사고 없이 대선을 다 치렀죠. 혹자는 이게 말이죠, 윤석열 캠프에서 운영한 버스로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닙니다. 이건 선거와는 관계없는 건데, 그야말로 이제 애국 시민이 독자적으로 자신의 사비로 지금 이것을 그냥 운영한 겁니다. 전국적으로 5대인가 그렇게 이제 운영을 했다 그래요. 이게 바로 그 대장동 버스입니다. 그 당시에 대장동 버스였죠. 1초 6천억 개발 특혜, 대장동 게이트, 인허가 결재권자 주범 그분 구속하라, 이렇게 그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대장동 버스가 서울 곳곳을 다니고 전국 곳곳을 다니면서 이재명을 저격했다. 엄청난 일이었고요. 이 당시에는 대장동 자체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되어 있을 때죠. 지금은 대장동보다도 더 큰 뜨거운 이슈들이 많이 터져 있지만 이 무렵에는 이제 이게 그때 불거져 있을 때다. TV 토론할 때도 이 대장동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런데요, 이 당시 버스, 대형 버스로 대결이 이제 벌어졌다 볼 수 있는데, 국민의힘에도 따로 이제 대형 버스가 있긴 하죠. 근데 그건 뭐 특별히 이제 특징이 이제 있는 것 같지 않고요. 이재명이가 내세운 그 버스가 바로 이 메타버스입니다. 전국민 경청 프로젝트라고 하면서요. 잘 듣고 실천하겠습니다. 메타버스. 민생, 이제 메타 민생 버스, 이렇게 이름 자체는 매주 타는 민생 버스인데요. 여기에 이제 메타라는 이름을 이제 이렇게 패러디한 겁니다. 요즘 메타 메타 아주 그 유행어가 되어 있죠. 이제 거기에 이제 올라탄 건데요. 이 버스도 대형 버스죠. 그런데 이 버스가 움직이는 곳마다 이 대장동 버스가 따라 붙었어요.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단에 이렇게 이제 개딸들이 이재명 지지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선거 운동을 하면요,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그분 구속하라. 아주 뭐 깜놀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 개딸들은 뭐 공포와 경악 뭐 그 상황이죠. 아, 굉장합니다, 정말. 근데 그 주인공이 바로 이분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긴 한데 최인식 씨라고요. 이재명 버스 가는 곳에 대장동 버스가 간다. 이게 벌써 기사화도 한번 됐어요. 그 과거에 2월 15일 기사인데 최인식 대장동 버스 운영자죠. 개인이 참 이런 걸 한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말이죠. 애국 시민들 중에는 이런 열혈 뜨거운 애국 혼을 가진 분들도 적지 않이 있습니다. 계속 보면요. 아닙니다. 자, 이분인데요. 자, 이분 이야기를 조금 할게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시 후보가 전국 각지를 이제 순회하기 위해 타고 다니는 메타버스, 매주 타는 민생버스의 줄임말이죠. 그 뒤에 따라 붙는 버스, 또 하나의 대형 버스, 대장동 버스입니다. 자, 그 주인공이 바로 최인식 대장동 버스 대표인데요. 이분은 그 당시에 그분 추적, 차의 앞면에는 그분 추적이라고 적혀 있고, 옆면에는 1조 6천억 개발 특혜, 대장동 게이트, 인허가 결재권자 주범, 그분 구속하라 등이 적혀 있습니다. 당시 이 대형 버스를 보고 네티즌들은요, 항공모함이다, 이번 달에 본 것 중 가장 웃기다 등의 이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화제성이 아주 높았습니다. 물론 이 버스를 보고 이제 개딸들이나 그 좌파 지지자들은 이 최인식 씨에게 뭐 언어 테러도 가하고 그러죠. 욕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 것까지도 다 감당하고 예상하고 이제 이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이제 그 필생의 소원이라면 그분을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느냐? 그분이 감방 갈 때까지입니다. 달리고 또 달린다고 합니다. 대단한데요. 이게 바로 이제 그 유명한 대장동 버스입니다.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 이게 다시 이제 나타난 겁니다. 아주 저들이 경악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이 대장동 버스를 그 당시에 5대를 운영하면 하루에 들어가는 돈만 해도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이걸 다 임대했던 버스라고 하는데요. 저런 것을 개인이 그리고 뭐 몇몇 독지가들이 모여가지고 저런 것을 했다. 아, 이거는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애국 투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런 사람들의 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밀알이 되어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 대장동 버스가 다시 이제 맹활약을 해주기 바라고요. 요즘 정말 큰 싸움이 벌어졌죠. 좌파 우파 간에 이것을 결정짓는 마지막 한 방에 저 대장동 버스도 크게 기여하리라 봅니다. 이름도 이제 대장동 버스에서요. 너무나 지금 많은 게 터졌죠. 그 후에 백현동 터지고 뭐 성남 FC 터지고 뭐 법카 터지고 뭐 쌍방울 터지고 뭐 너무나 많았어요. 이름조차도 다 외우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요, 그 대장동 버스의 대표적인 그 네이밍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요? 너무나 많아서 하나에 집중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분산이 되어 있는데요. 뭐 공직선거법 위반도 있고 뭐 많잖아요. 예, 이런 것을 이제 묶어낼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어떤 네이밍을 갖고 전국을 또 누벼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재명은요, 그 모르쇠 딱 잡아 떼는 데는 역대급 선수입니다. 단군 이래 최고의 어떤 그런 쪽에 경지를 열고 있는 인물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런 어떤 무력 행사, 실력 행사만이 이재명을 사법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자체도 지금 그동안 걸어온 길을 보더라도 그런 일을 또 전문적으로 잘 하는 분이에요. 그 심중에는 모든 어떤 마스터 플랜, 로드맵이 다 있을 겁니다. 지금도 그 길을 따라 하나하나 완수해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윤 대통령 지지율이 또 많이 올랐던데요. 한국갤럽에서 무려 5%가 올랐던데요. 이런 식으로 지지율도 이렇게 회복되고 하면은 모든 게 일사천리로 원만하게 우파 애국 진영이 바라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줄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자, 개딸을 공포에 떨게 했던 대장동 버스 다시 나타났다. 계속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저들은 이런 어떤 큰 위용을 보면요, 압도당합니다. 원래 사람들은 이 규모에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파가 저런 모습을 좀 보일 필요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리피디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